해모아 언니들에게
뭐 어디 딴 데 가서 일할 데도 없다고.
추억을 받았거래요.
우리 가게에서 일 좀 하게 해달라고 계속 통사정하는데 땅에서 거절할 수가 있어야지.
샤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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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마나 웃었을까요?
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해서.
아이고 청소 깨끗이 하네.
샤바 샤바 아이 샤바 얼마나 울었을까요?
편한대로 해. 사실은 나 이 집사님한테 도움 받은 적 있거든.
야, 이쪽도 청소해야지.
이 집사님이 나랑 뱃속 아이
네.
어떡해.
위해서 차 회장님한테 거짓말한 적 있었어. 그래?
아, 에이 참 저.
할 일이 전에 나 엄마 회사 갔다 올게. 응, 엄마. 차 조심해.
왜 저러니?
서준이도 이따 유치원 가서 친구들이랑 잘 놀고.
환장 환장.
걱정 마.
야, 노래도 해야지.
서준이 최고야.
해모아 언니들에게 추억을 받았더래요. 샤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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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마나 얼마나 웃었을까요?
음.
낙전의 자 고난의 방해왜
한 번 더.
Let it go, let it go 해후게 해 이모 Let it go, let it go 나는 힘을 내 힘을 내 내 나이는 내 낙전의 자 고난의 방해왜
레디? 더 크게.
Let it go, let it go 해후게 해 이모 Let it go, let it go 내 힘을 내 힘을 내 And now I know 내 말도 됐지?
응. 다음에 또 불러.
이제 아빠 차례.
어, 목 있다.
이제 안 쓰던 샘밥그릇을 이용한 것이고요. 원래 등껍질 같은 그런 부분은
야, 어떻게 만들 생각했어?
내 일에만 손 소홀히 하니까.
대충 하는 것이 농사지 뭘.
이제 한 개만 남았어.
작품 만들 때도 좀 대충대충 해요.
작품하고 농사하고는 달라요.
갑자기 자리를 박차고 나가는 남편의 정체 잠시 후 밝혀집니다.
또 하다 말고 또 가는 거야? 그러면 부인들이 힘들지.
우리라서 행복했던 세계 프리스톤 테일 M.
야, 고라파덕 어딨어?
응?
똑같은 거. 에이.
근데 몇 번이야? 엠비씨 아니지?
아까 엠비씨였던 것 같은데?
그래?
제각각 플레이. 갤럭시 Z 폴드 사.
오, 귀여워.
당신의 하루가 더 컬러풀해지려면 영양은 더 멀티플해야죠.
뭐 하셔?
건강은 기초 영양에서 시작되니까.
센트룸은 스물두 가지 비타민 미네랄을 빈틈없이 채워줍니다.
고라파덕 어디 있어?
영양은 멀티플, 일상은
하나, 둘.
나 한번 섞어야지, 여기다.
청명한 하늘 그리고 푸른 산으로 둘러싸인 이곳에
같이 놓고 섞어야지.
아빠, 근데 고라파덕 두 개 찾아봐.
오늘의 주인공 부부가 살고 있습니다.
알겠지? 어떤 게 고라파덕인지 알겠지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다 섞은다.
그런데 남편 형열 씨 겉모습부터 예사롭지 않은데요. 이건 오징어 모양인가요?
섞을게.
아니, 아버님 되게 옷차림 예사롭지 않으세요? 아, 괜찮습니다.
살살 저어주세요.
네, 손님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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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써 녹았어, 벌써 녹았어. 뜨거운 물이야?
미지근한 물이야.
안 뜨거워?
음, 안 뜨거워. 뜨거워? 뜨거운데 왜 먹어? 그걸?
나 조금 맛있네.
이게 조금 맛있어?
물 맛이야.
물 맛이야?
응.
밑에 설탕 가라앉았나 봐봐. 아니, 밑에 설탕 가라앉았네. 잘 녹여줘야지. 이렇게 세워서 줘.
이렇게?
음. 진짜 물 맛이야?
물 맛이야?
커피 맛이네.
응, 커피 맛. 친구들, 그런데 오늘 뭐 만드는가요?
친구들은 그만 부르고 얼른 녹여, 이거 막.
지금 커피, 커피 얼음 만들고 있어요. 푸치팜에 넣어가지고 이렇게 얼음만 냉장고에 뒀다가 하면 얼려주고.
부식하면 안 넣을 거야. 부식하면 넣으면
응.
음, 뭐가 좀 찜찜해. 푸시팜이 고물해갖고. 반대로도 돌리고. 그렇지. 이 위에 떠 있는 거 없어질 때까지 돌려야 돼. 저어야 돼.
이렇게?
음.
아, 힘들어. 아빠 도와줄래?
봐봐. 네. 오, 오이, 넘친다, 넘친다. 자, 이제 명아 차례. 커피 맛이 좀 나?
응.
이제 그냥 얼릴까?
푸주판처럼.
안 돼, 푸시팝에 두면 안 돼.
왜?
오, 살살 돌려, 살살 넘쳐, 넘쳐.
아, 맛있네.
냉장고에 얼리면 커피 아이스크림 된다, 그치?
응.
봐봐. 아, 그만 먹어, 이놈아.
너랑 같이 섞어줄게. 누가 나 먹어라.
오, 살살, 살살, 넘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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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살, 살살, 살살 돌려. 오, 살살해, 이놈아. 넘쳤잖아. 이 새끼야. 반대로 또 돌리고.
오, 벌써 가라앉았어.
잘 녹고 있어?
응.
오, 오, 넘쳐, 넘쳐.
이제 아빠 차례. 아빠 차례. 오, 어, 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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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난, 난, 어, 어, 어,
오, 무슨 맛이야? 커피 맛이 좀 나?
응.
됐어.
아, 그만 먹어. 맨 들고 이제 냉장고에 넣어놓자. 조심, 조심, 조심. 오, 오, 쏜다, 쏜다, 쏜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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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조심, 조심, 조심. 조심, 조심, 조심. 오, 오, 조심, 조심. 오, 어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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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명아, 나와, 나와, 나와. 명아, 나와, 나와. 살살 나, 살살 나. 어, 너 놓으라고, 놓으라고, 놓으라고. 야, 살살 놔. 냉장고에 둘게. 아이고, 씨.
오, 넘쳤다.
어, 내일 꺼내자. 됐어.
됐다.
어.